아, 이거 보기만 해도 맛있겠는데 뭐. 이게 그냥 일반 계란빵이고 요게 맞나?
바나나빵.
바나나빵.
예.
아, 이거.
딴 데 거보다 맛있을 겁니다.
그러니까 아주 뭐 맛있겠는데 뭐. 여기 화로도 그렇고. 이건 계란빵. 아, 딱 계란같이 생겼네. 바나나라고 썼네, 거기.
네, 다 바나나빵, 계란빵.
하늘에서 만나를 교회 다니시는구나.
네. <laughs>
아, 저도 교회 다녀. <laughs> 아, 좋네요, 뭐 상어.
어머님들 잘하더라고. 어머님들 잘하면 뭐해.
잘 되셔야지.
잘 될 겁니다.
예. 여기 몫이 좋네요, 뭐 여기. 원래 여기 저기 단성사하고, 아이고, 사장님 아주 잘 되셔가지고. 요거 뭐 주신 거 이거죠?
네.
이거 한번 먹어. 여기 바나나빵. 바나나 같이 생겨가지고. 아, 맛있어요, 맛있어.
우리 마누라가 나하고 똑같은 아버지가 그 출장에서 이분은 저 출장에서 다 죽였대 몇 장을.
아, 아예 10,000원 채워주세요. 계란빵을 좀 더 주시든지.
네.
그래가지고 안에 이제 계란이 하나씩 들어가, 생 계란이 들어가는 거죠. 아,
계란 자체가 요래 들어갑니다. 한 개가 통째로.
그래가지고 이제 뜨거운 통 안에 들어가는 거죠.
예. 예.
아, 맛있어요. 드세요. 우리 사장님이 장사 잘 되셔가지고. 아우, 계란도 뭐 싱싱하네요, 뭐.
마누라 없어. 그리고 그 직접 박사 있잖아. 아이고,
아, 싱싱하네. 아, 글로 들어가는구나.
아파트 하나 못 샀다.
그걸 한번 봐야 되겠다. 아,
야, 씨발로 세금 빼고 15만 받아도 아파트를 사.
그 안으로요?
네.
그거만 한번 봐볼게요.
아, 거기서 더 쏘는구나. 위에다 더.
아니, 근데 그 사람이 집에 내성적이면서도 사람이 좋은
아, 아, 야.
맛소금.
아, 맛소금 좀 들어가고.
네.
그렇지, 이제 계란이 비리니까,
섞어사니까는 계란 노란자고.
아, 맛소금 조금.
네.
아, 그래서 그렇게 들어가는구나. 아, 통야에.
옛날에는 그게 저 세관이었어. 남산국도 우리 저기 나도 거기 가봤는데 그 남산국도 있었어. 중학생 때.
아, 그게 된 거요?
예.
된 거 하나만 보여주세요. 아유, 뺀 거. 바로 뺀 거, 바로 뺀 거 하나만 보여주세요. 아이고, 좋다. 그게 한 20개씩 들어가요? 한 번 들어갈 때?
아, 예, 20개 들어갑니다.
아, 와우.
이제 찍는 데가 가지고 뚜껑을 좀 닫아.
음.